야, 슈트 입고 어디 가면은 이 정도 차려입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네요.
오늘 첫 게시.
이야.
뭘 드셔?
그래갖고 갑자기요?
이슬만
형 초딩이 아니야. 형 청국장 좋아하고 막 파김치 좋아하고 그런 거야.
좋아하는데 어차피 청국장도 먹어, 이런 것도 먹어야지.
초딩들은 그런 거. <laughs> 형 그런 거 못 먹어. 초딩들은.
이거
초딩들이 먹기에는 녹아.
슈트 입고 어디 가면은 이 정도 차려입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요. 너무 멋지네.
어?
이야.
오늘 첫 게시 수트예요.
이야.
나와줬잖아 또.
수트 입고를 어디가를 위해서.
어? 너무 멋있어.
형 완전 최신 유행하는 이 패턴. 도트 패턴.
너 이 도트 패턴 너는 왜 안 입어 그럼?
<laughs> 없잖아요.
왜 안 입어? 아, 이게 없어. 얘하고 이런.
네.
너무 멋있어요.
네.
그지?
와, 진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필립입니다. 네.
여기가 어딘데 지금?
맞다. 간단히 제가 이 설명을 드리자면 광진구 맛집입니다.
여기를 딱 찾고 있는데 눈에 확 들어와 이 핑크가.
오버해서 얘기하자면 이 가게가 이쪽 상권을 다 살렸다. 베이글 정말 맛있어요. 식사 아직 안 하셨잖아요.
나 아직 안 먹었어.
저도 지금 아직 한 끼도 안 먹고 와서 네, 일단 자리를
자리를 옮기자 그러면.
네네네.
옮기죠.
비주얼이 너무 좋다. 영국 아니야, 영국?
이렇게 멋진 두 분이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저도 멋있어지는 기분.
그지?
네.
뭔가 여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요.
그치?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 이 강바람이 또 강바람이 그죠?
여기 한강 바람이 여기까지 이렇게.
바로 앞에 한강바람이 시원하잖아요 지금. 여기 사람 많을 때는 아예 앉을 수가 없는데 없어요.
주말에는 자리가 없을 것 같아.
자리 없어요. 자리 없어요.
그지?
진짜. 예.
이게 말이 필요 없고
형, 그냥 먹어볼까요, 일단?
완전 예.
일단 한번 먹어보자. 이 베이글이 이게 손으로 이렇게 찢어 먹는 건지는 아시죠?
뭐?
손으로 그냥 찢어 먹는 거야.
칼로 안 하고.
칼로 하면 안 돼.
아니, 형, 치즈 하려고.
야야야, 치즈, 오케이.
치즈를 이거 손으로 할 수는 없잖아.
무화과. 와, 봐봐, 통무화과. 근데 내가 여자라면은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 베이글 종류가 너무 많아. 나 사실 대파 베이글이랑 오렌지 베이글은 처음 봐.
맞아요.
와, 아까 딱 내가 제일 먼저 도착하지 않았나? 이 빵 굽는 냄새가 코에 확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직접 굽는 거 같더라고.
여기 아래쪽에 화덕이 있어요. 새벽에 사장님 직접 오셔서 빵을 이제 굽기 시작하는 거 5시부터.
새벽에.
네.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팥은 팥대로 그냥 먹는 게 낫고 옥수수에는 치즈를 뿌려 먹는 게 낫고 이런 또 조합이 있네요. 맛의 조합이.
기본적으로 이 베이글 종류도 되게 중요한데 진짜 맛집들은 이 치즈 있지, 치즈.
네.
이 치즈 종류가 되게 중요해. 치즈.
근데 이거를 어쨌든 직접 여기서 다 만드니까.
내가 보니까 생치즈야.
와.
되게 꾸덕해. 나도 약간 입맛 자체가 초등이다 보니까
형 갑자기요? 형 초딩이 아니야. 형 청국장 좋아하고 막 파김치 좋아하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어차피 청국장도 먹어 이런 것도 먹어야지.
초딩들은 그런 거. <laughs> 형 그런 거 못 먹어 초딩들은.
이거.
<laughs> 안 돼. 너무 세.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사장님 여기 잠깐 오셔가지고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좀.
야, 너 성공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친동생입니다. 동생 가게를 홍보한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사실 동생이 되게 귀찮아했어요.
아, 그럼 네.
저희가 분점이 4개가 생겨요. 하나가 구리 지금 수택동에 있고 인창동에 생기고 건대 입구에 생기고 또 여기서 되게 가까운 거리 이제 구의역.
근데 눈빛이 바뀌었잖아요 지금.
아니 그리고
저희
<laughs> 관심 있잖아 지금.
베이글 얘기를 돌아와서 이렇게 뭐 올리브라던가 대파라던가 옥수수라던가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이걸 개발하신 거예요?
네. 네.
아니면 보통 그런 게
계속 개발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가장 잘 나가는 베이글이 어떤?
궁금하니까. 네. 네.
어떤 게 제일 잘?
그렇죠.
대부분 플레인으로 시작하세요. 아무것도 없는 걸로 자꾸 오시게 되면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시는 거죠.
플레인으로.
막 처음에 뭐 많이 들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올리브, 블루베리
네네.
올리브도 되게 맛있겠다.
이렇게 별로 자극적이지 않은 알고 있는 맛을
블루베리.
아, 네.
하시다가 이제 점점 바뀌시는 거죠.
근데 먹어본 베이글 중에서 치즈도 그러고 치즈도 되게 꾸덕하고 맛있고 뭔가 이 수제 핸드메이드 느낌이 되게 강해. 이 집이 건강해.
맛 자체가 건강한 맛이니까.
그리고 대파 베이글도 처음 봤어요.
맛있어요. 크림치즈도 저희가 손으로 다 칠해서 만드는데 레몬 dill이랑 블루베리랑 대파, sun-dried가 있는데 종류는 더 많아요.
와.
근데
베이글 되게
아니, 이건 대파 치즈인가요?
대파 크림치즈.
아, 대파 크림치즈.
그래서
파 향이 이렇게 확 올라올 것 같아.
와, 여기 오고 있어.
어린이들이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들도 먹어도 되는지 조금만 떴어요. 아, 파 향이 이렇게 확,
세?
맞아, 맞아.
확 있네요. 아, 초딩들 좀 약간 어려울 것 같아요.
생파예요?
생파 맛이 좀 나네.
대파 이제 어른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게 대파랑 sun-dry.
어른들이 좋아하는데.
형, 실제 이게 치즈지만 파가 들어있습니다.
세?
있습니다.
어린이들 놀랄 수 있어요. 나 이거 지금 계속 머릿속으로 향이.
아, 그래?
파를 안 드세요?
저 파를 싫어해요.
아, 정말?
네, 설렁탕에 이렇게 파를 다 건지는 스타일이라서.
아, 얘가 못 먹는 게 되게 많아.
베이글도 같은 레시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비 오는 날 반죽 자체가 달라요.
네. 와. 와.
이게 일반 밀가루가 아니라면서요.
숙성시키는 시간. 유기농 밀가루고, 네.
유기농.
유기농.
이제 겨울에는 수분 함량을 조금 늘린다든가 빨리 건조하니까, 여름에는 수분 함량을 조금 줄인다든가.
네네.
그 기밀 아니에요?
네.
너 그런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성인 기준 이거 한 보통 몇 개씩 드세요? 제가 한 개 반 먹고 있는데 소화가 잘 돼요.
너무 부드러워.
되게 이렇게 그냥 내려가는 느낌?
혹시 죄송하지만 햄버거 좀,
네. 햄버거 고르시면 돼요.
아니 참고로 저희 사장님이 버거 사장님도 되시고 베이글도 되시고
요 바로 옆에 그 버터버거라고, 그다음에
이름이 버터버거예요.
네, 도보 버터가 들어가서 버터입니다.
왜 버터버거예요?
버터로 빵을 구웠다.
그쵸?
맞죠?
맞아요. 크림은 크림이 들어가서 크림 베이글. 그러면은 제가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어우 좋은데요?
잠시만, 네. 바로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근데 베이글 너무 맛있다.
근데 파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먹긴 할 것 같은데 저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객관적으로 한번 먹어볼게. 나는 사실 얘가 하는 얘기에 다 의심이 많으니까.
아, 형은 다 맛있다고 하니까
식감이 좋아, 파가 진짜 식감이 좋아요.
파 딱 들어있네. 확인.
파 맛이 나. 약간 매콤한 게 있네.
어우, 이게 쭉 가더라고.
궁합이 되게 잘 맞아요.
아니, 어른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 막 설렁탕에 파 막 이만큼 넣으시는 분 있잖아요. 어린이들 놀랄 수 있어요.
저희 지금 드디어 햄버거가,
햄버거를 아까 주문한 거 말고 제가
네.
와.
맛보시라고 반 커팅해서 갖고 왔는데
와,
이야, 저희가 베이글을 먹으러 왔는데 베이글집 사장님이 버거집도 하고 계셔갖고 버거도 먹게 됐어요.
여기 버거가 정말 먹어보면 잊을 수 없는 맛이에요. 네, 정말로요.
맨날 와야 돼요?
한우
버거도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버거 중에서 정말 레전드입니다.
형, 아까 뭐 시켰지?
아, 그리고 우리 먹어볼까요?
아까 시키신 거 다 그냥 제가
아까 너 시킨 거.
이거 이따 한번 드셔보세요. 탕수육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우와.
내가 어릴 때 먹던 맛집 버거 맛이야. 이 큰 브랜드 버거랑 완전 다르네.
아예 맛이, 패티가 맛이 달라.
야, 이거 썸네일 바꿔야겠는데? 어?
근데 이거 가격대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베이컨 더블이 10,800원.
18,000원.
10,800원.
뚜블이에요, 근데 한우.
베이컨, 그리고 더블이잖아.
하루 뚝불 10,800원.
숯불한우 수제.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너무 맛있어. 초딩들이 먹기에는 녹아. 진짜 맛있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형 약간 야외 소풍 온 느낌 난다.
그러니까.
한강에서 소풍 많이 하잖아요. 그 느낌이 나. 이렇게. <laughs> 기분 좋아졌어.
진짜 새우 레알 크다.
어때요?
먹어봐.
맛 표현.
통새우가 씹히는 게 완전히 몸에 단백질이 그냥 확 올라오는 느낌? 먹어봐. 이쪽 먹어봐, 진짜.
사실 저는 이게 양파가 좀 큰 게 있어갖고 살짝 고민을 하긴 했었어요. 그래서 병진이 별로 안 좋아해요.
양파도 안 드신다는 거예요, 지금? 아, 어떻게 뭘 드셔?
그래갖고 <laughs> 어린이들 놀랄 수 있어요.
이슬만.
내가 지금까지 봤던 역대급 까다로운 입맛 중에 한 분이시네, 진짜.
맞아요. 맞아요.
와.
와.
네?
맛있지?
아니, 이게 새우의 그 통통한 맛, 턱턱 이렇게 막 새우가 이렇게 턱턱 터지는 거 있잖아요. 그 맛이 나.
이게 다른 새우가 아니라 통새우라 그래. 느낌이 있어.
맞아요. 이게 일반 프랜차이즈의 맛이 아니야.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먹고 나면은 부대 낀 게 있는데
네. 그쵸?
소화 안 되고 그런 거 있지.
지금 부대 끼세요?
하나도 안 부대껴.
진짜 전혀 그런 게 없어.
나도.
우리 아까 베이글 그렇게 먹고 지금 햄버거 하나 다 먹었어.
될 것 같아.
다 먹었어, 나도.
맞아요.
진짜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없어.
그러니까 확실히 재료가 좋으니까, 예, 속이
확실히.
아, 재료를 건강한 거 쓰니까 이게 편한 그게 있는 거구나.
편해.
고급진 게 느껴져. 수제 음식이고 뭔가 퀄리티가 있다라는 게 확 느껴져.
맞아요.
먹어보면 알거든. 모든 게 완벽했어.
예.
오늘 필립님 덕분에 이렇게 베이글과 버거를 동시에.
와, 오늘 베이글이 이렇게까지 맛있을 줄은 진짜 나는 생각 이상이었어.
아, 너무 두 분이 만족하셔서 되게 좀 뿌듯합니다.
저도요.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기분을 못 느낄 것 같아, 다른 데 가서는. 여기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가 아까 광나루역이라고 그랬죠?
네, 광나루역이요.
네, 맞습니다.
광진교 북단 쪽입니다.
광진교 북단 쪽이요.
일단
꼭 주말에 꼭 사랑하는 사람과 가족들과 함께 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트입고 여기까지. 안녕! 가자. 하루아침에 맛집이 된 게 아니야.
형, 저 근데 잠깐 <laughs> 하고 와주세요. <laughs> 이거 박수 치고 가야 되나?
잠깐 쉬.
좀 하고 올게요. 제가 딴 얘기 좀 지금 너무 오래 잡아.
갔다 와. 어이가 없지.
하나, 둘, 셋.